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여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나와 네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이 또 편지를 독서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말씀 듣고자 이곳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 앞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승리하는 이 히스기야의 은혜가 우리에게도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우리 이 생명의 삶 묵상 에세이 보면 인도네시아에 2004년에 있었던 그 쓰나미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제 벌써 이제 10여 년이 지났는데요. 굉장히 큰 피해가 있었습니다. 이제 지진이 있었는데요. 지진 때문에 몰려 들어왔던 그 쓰나미로 30만 명이 죽었고요. 5만 명이 실종당했습니다. 거의 35만 명이라는 사람이 이제 다 죽었는데요. 근데 그때 그 섬에 있었던 사람 중에서 스쿠버 다이빙을 했던 사람들은 다 살아났대요. 뭐 그렇겠죠. 바다에 물이 이제 쓸어 갔으니까 그 바닷속에 있었던, 물속에 있었던 사람들은 안전했겠죠. 더 깊이 들어가 있을수록 더 안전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해일이니까, 이제 쓰나미니까 그렇다고 치는데요. 일본의 히로시마 원자탄이 터졌을 때도 그랬습니다. 원자탄이 터져도 물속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배를 수리하던 그 물속에 들어가 있던 사람들은 사람 다 살아났는데요. 우리가 깊은 바닷속 어떤 위험 가운데도 바닷속에 있으면 안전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하나님의 그 믿음 가운데 거하면 그 안에 깊이 거하면 거할수록 우리가 안전하다는 것을 이런 이제 쓰나미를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 일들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우리 올 한 해도 돌아보면 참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하나님 안에 있었기 때문에 잘 견디시고 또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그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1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쳐들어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예배하고 유월절을 지키고 정말 바르게 하려고 하는데 이런 큰 이제 위기가 다가온 거죠. 앗수르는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킨 나라 왕이기 때문에, 그리고 포악하기로 유명했던 그 앗수르 군대였기 때문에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하나님 앞에 바로 믿고 잘 섬기려고 할 때 이 위기는 옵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있을까? 원래 이런 위기는 옵니다. 신앙생활 잘해도 옵니다. 그러니까 그게 왜 왔냐라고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그러죠. 왜 이렇게 신앙생활 잘했는데 이런 일이 있을까? 우리 신앙생활 잘해도 위기는 옵니다. 그러니까 왜 오냐고 물으면 안 되고요. 아, 왔구나. 이제 누구든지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요. 그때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느냐가 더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얼마나 하나님을 잘 믿었는지 그 위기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를 보면 압니다. 그동안의 신앙이 진짜였는지 가짜였는지 아니면 얼마나 깊었는지 얼마나 얕았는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오늘 이 나의 반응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사람의 반응을 봐도 그 사람의 신앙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나 위기 앞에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를 보면 알 수 있는데요. 근데 이 백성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 백성들을 향해서 산헤립이 그 앗수르 왕이 유혹합니다. 이제 이 히스기야 말을 듣지 말아라. 그랬다가 너희들 다 죽는다. 그리고 어떤 신이 너희를 구해줬느냐? 구한 신이 어디 있느냐? 이제 다른 나라 모든 나라를 봐라. 북이스라엘을 봐라. 니네 동족 북이스라엘 봐라. 멸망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하지만 백성들조차도 꿈쩍하지 않습니다. 이 본문이 사실은 앞부분의 본문이 없다면 아, 참 백성들 대단하다 그럴 수 있지만요. 신앙의 그 기반과 신앙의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에도 그런 위기 가운데도 꿈쩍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히스기야가 이제 고백합니다. 뭐라고 고백하냐면, 뭐라고 백성들한테 말을 하냐면 7절부터 나오는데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우리가 하나님 믿을 때 위기 앞에 반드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늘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여호수아에게도 했고요. 많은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우리가 이 말씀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 사람에게 늘 하나님 하시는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위기 앞에 늘 이 말을 나에게 하나님이 이 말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믿고 붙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그러면서 히스기야 왕이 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고 대신 싸우실 것이다 라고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으로 이제 이기게 되는데요. 근데 산헤립은 감히 어느 나라 신이 그들을 건져냈느냐라고 하면서 너희 조상, 너희들의 신도 마찬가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모르는 거죠. 자기의 힘이 하나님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말도 안 되는 그런 좀 도전을 해오고 있는데요. 결국은 이 히스기야 왕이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정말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셔서 그 앗수르 진영에 있는 모든 군사들을 다 죽여버리죠. 싸워보지도 않고 히스기야는 승리하게 됩니다. 18만 5천 명이 죽었다고 열왕기서에 나오는데요. 근데 본국으로 돌아간 그 산헤립도 결국 아들에게 죽고 마는 그런 말로를 겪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 반드시 있습니다. 위기 앞에 늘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나가서 하나님만 의지할 때 우리 삶 가운데 그 위기를 이길 뿐만 아니라 그 위기 뒤에 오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 뒤에 보면 이 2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적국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셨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 모든 그 주변 사람들이 예물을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그 보물을 히스기야에게 드려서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 위에 존귀한 사람이 되었다. 그러니까 조공을 받고 또 존귀함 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다시 나라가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더 존귀하게 되고 더 하나님의 께서 높이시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하나님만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시는 것뿐만 아니라 다시 세워주시는 은혜, 더 높이 하나님이 들어 쓰시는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기도 제목들 중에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저에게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제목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것도 믿음으로 하나님 이 삶 가운데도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놀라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고 의지하여 이 모든 위기를 하나님이 이 위기에서 건져주신 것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기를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이 문제를 넘어 있는, 이 문제를 뛰어넘어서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하나님의 존귀케 하시는 그 은혜를 누리게 하여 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일들을 믿음으로 잘 견뎌냈으니 이제는 하나님 의지하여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뿐만 아니라 그 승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존귀하게 하며 또 견고하게 하시는 그 은혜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납니다. 이 히스기야 왕 때도 하나님을 잘 섬겼는데 정말 큰 위기가 왔습니다. 나라가 멸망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일이 있냐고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서 결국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시는 그 승리를 경험하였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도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들, 하나님 우리를 위협하는 것들, 아니 왜 이런 일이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 문제 가운데서도 하나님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놀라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더 하나님께 나아갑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문제를 이겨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정말 보호하여 주셔서 잘 지나왔습니다. 이제는 하나님 의지하고 한 발 한 발 나아감으로 하나님이 승리케 하시는 그 승리를 경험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를 더욱 견고하고 또 들어서시는 존귀케 하시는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 가운데 믿음 생활을 잘하고 새벽기도에 나와서 열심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잘 믿으려고 할 때 하지만 또 우리 삶 속에는 끊이지 않는 것이 우리 앞에 있는 문제들이고 위기고 하나님 또 우리에게 있는 여러 가지 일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이 왜 있는지 하나님께 원망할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은혜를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잘 믿어도 생길 수 있는 문제라는 것, 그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깊으면 깊을수록 그 모든 위기는 우리를 힘들게 하지 아니하고 잘 넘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모든 문제가 정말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잘 해결되는 것을 경험하는 믿음의 경험이 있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통하여 더욱더 믿음이 견고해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존귀케 하시는 은혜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힘든 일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지나왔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능력에 힘입어서 앞으로 한 발 한 발 나가게 하여 주시고 나갈 때마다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정말 승리케 하시는 그 승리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복을 다 경험하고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그 뒤에 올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이 높여주시는 은혜, 견고하게 하시는 은혜, 존귀케 만들어주시는 이 교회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교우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